내려. 통발.
어, 이제 어제 넣던 통발을 확인하러 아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
자, 하루 동안 너는 통발. 절대 자작이 아닙니다.
우와! 우와, 물고기 개 많아.
따라따라따. 오! 오, 대박! 와, 대박이다, 이거.
우와, 엄청 많네? 매운탕 끓여 먹어도 남겠는데요?
저 먹을 수 있겠다, 이거. 따라따라따.
짠.
절대 자작이 아닌 하루 동안 너는.
따라라라라.
오!
오, 많아요?
진짜 많은데?
장난 아니네요?
오! 야, 막 튀어나갔어!
오, 오, 오,
탈출했어, 이씨, 탈출했어!
이거 많아요. 여기 덜어보, 덜어볼까요?
여기다 놓자.
따라라라따.
얘 막 튀어. 이쪽에도 있어, 아직.
오, 개커. 어디?
하나, 하나, 이제. 어, 다 탈렸다. 어, 한 마리 탈출했어.
오, 개커.
야, 저 매운탕거리네, 이거.
이거, 형, 요 정도면은, 매운탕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탈출한 놈 어디 갔어?
와, 많이 잡혔다. 탈출하고 집 갔나봐요.
이거 어디 있을 텐데?
그러니까요.
이거 어디 있을 텐데?
아, 아 그러네.
들어가 본다.
물에 들어가 볼까요?
들어갑니다잉.
30번.
없어.
여기로 갔나?
어디 갔어?
여기로 갔나요?
갤럭시s8 방수 테스트.
됐다. 일단, 낮은 폭포의 통발 확인 완료했습니다.
잘 잡히네요.